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서울시장과 관련해서 어, 보선이죠. 어, 박영선 대 오세훈, 오세훈 대 박영선의 어, 승자는 누구일까에 관련해서 어, 사주상으로 어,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아, 모처럼 에, 에, 풀어보는 사주인데, 아, 이 오세훈 전 시장과 관련해서는 어, 제가 작년도죠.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과 관련해서 음, 고민정 대 오세훈, 오세훈 대 고민정으로 그렇게 어, 대결 구도가 어, 성사가 되고 난 뒤에 제가 그 고민정 현재 의원이죠. 의원과 오세훈 그 후보와의 어, 사주상으로 어, 승자가 누구인가와 관련해서 어, 블로그에 풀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블로그가 아이디가 디지아이 오이사사육인데 아, 이쪽에 들어가시면은 어, 오세훈 대 고민정, 고민정 대 오세훈 해서 어, 그 사주상으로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에 관련해서 어, 그 설명을 드려놓은 게 있습니다. 어, 거기서 제가 그 오세훈 음, 후보의 사주는 아, 정일간이죠. 정, 음력으로 봤습니다. 두 분 다 음력으로 봤는데, 예, 정일간에 자월생이면 아, 일단은 그 조용신이 적용돼야 되는데, 사주도 삼주 육자로 보는 경우에 대단히 그 신약사주죠. 극신약사주이기 때문에 여기는 제가 을사시주로 이렇게 유추를 해봤습니다. 아, 이 부분과 관련해서 보게 되면은 이 오세훈 그 후보의 아, 지난 경력을 보게 되면은 경사스러운 일이 있던 그런 해에는 보면은 십칠 대, 십팔 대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는데 병술년 을미월이고 그 다음 십팔 대는 경인년 계미월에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죠. 되고 그 다음 해에 사퇴하게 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그 올리지 않았습니다. 일단 그 중요한 부분만 보게 되면은 경사스러운 그런 일이 있는 음, 그런 해나 또는 월을 보게 되면은 좀 뜨거운 그 불과 또는 나무 역시 목생화에서 불을 생하는 그런 오행이죠. 오행인데 그래야 한 경우에 그 경사스러운 일들이 예, 그래 발생을 하게 됩니다. 어, 술토 역시 미토나 술토 역시 그 불과 같은 성질이죠. 불과 같은 성질로서 뜨거운 그런 기운이고, 여기서 계미나 개미, 개, 여기 계죠. 계월, 예, 계수나 여기 경금 같은 경우에는 예, 물과 같은, 아, 물과 관련이 있는 그런 오행이긴 합니다만, 아, 천간과 지지의 어떤 그런 힘을 비교하게 되면 아, 천간보다는 지지의 힘이 삼 대 일 정도, 즉 세 배 정도로 더 그 강력한 힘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천간의 어떤 그런 오행의 그 기운보다는 예, 지지의 오행의 기운이 어떤 그 운세를 좌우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도 역시 그 불과 관련이 되는 경우에, 불과 관련되는 경우에는 경사스러운 일들이 있었고, 반대로 이천십육 년 이십 대 국회의원에서 낙선하고, 또한 이천이십, 이천십육 년 이십 대 국회의원이고 이천이십 년도 작년이죠. 경자년에 이십일 대 국회의원에 그렇게 출마를 했다가 두 번 다 그 낙선의 고배를 마시게 되죠. 어, 근데 이 경우에도 보게 되면은 여기는 병신년의 병화는 어, 화의 기운이긴 합니다만 역시 그 신금이 신자 합수하죠. 신자 합수하는데 여기 월운 진토까지 합치면은 신자진 삼합이 성립해서 물기가 대단히, 물기가 즉 수기가 대단히 그 왕성한 해에는 에, 그런 좋은 결과를 에, 보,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역시 경자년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서 자진합수하죠. 자진합수하는데 에, 여기 보면은 자수가 이렇게 또 있고 진토하고 합쳐서 자진합수하는 아주 그 물의 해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도 아주 물의 해이죠. 물이 넘쳐나는 그런 해에는 그 좋은 결과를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 이 부분에 관련해서 저 이십일 대 총선과 관련해서는 고민정 대 오세훈, 오세훈 대 고민정의 승자는 누구일 것인가에 관련해서는 블로그에 보면 제가 그 올려놓은 그런 글들이 있습니다. 역시 그 고민정 승리로 그렇게 판단을 했고 결과도 그렇게 나타났었죠. 따라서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역시 그 이 오세훈 씨 사주에서는 물이나, 아, 물보다는 이 불과 관련된 그런 오행들이 그 들어오는 해가 아, 경사스러운 일들이 있게 됩니다. 즉 기운이 되게 되는 것이죠. 목화나 목생화하는 목이 들어오고 또는 뭐 조토인 미토 술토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상당히 그 좋은 일들이 있겠습니다만, 예, 금기나 그 금생수하는 금이나 또는 그 수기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금년 같은 경우에도 신축년의 임진월입니다. 그 보선을 치르는 어, 사월 칠일이 사월 달이 보면은 임진월이 되겠죠. 임진월이기 때문에 신축 역시 금생수해서 어, 수극화죠. 수극화하고 축토는 유축합금합니다. 축토 자체로도 자축합토해야 하는 이 부분도 뭐 토같이 보이기는 합니다만 자축합토는 이 물과 같은 것입니다. 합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토라고 해도 물과 같은 것이고, 또한 유축합금에서 금생수 수극화죠. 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금년, 내년, 작년하고 금년은 좋지 않은 그런 운세입니다. 운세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현재 그 여론상으로는 뭐 오십 대 삼십 포인트 정도로 어, 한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뭐 오세훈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만, 사주상으로는 그렇게 쏙 좋다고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그런 운세죠. 운세이고, 반면에 박영선 후보는 여기서 삼주 육자로 보면은 병일간의 인목이면은 편인이죠. 편인격인데 신약사주라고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분의 어떤 그런 결과, 지나온 어떤 그런 경력을 보게 되면은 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국회의원에 당선되는 그 부분을 제가 그, 어, 검토를 해보면 어, 십칠 대가 갑신년입니다. 갑신년, 십팔 대는 무자년, 그 다음 십구 대는 임진년이죠. 임진년이고 또 그 이십 대는 병신년입니다. 여기서 공통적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는 물과 관련된, 즉 물을 생하는 어떤 그런 해에 상당히 그렇게 좋은 일들이 있었다고 이렇게 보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경자년에 벤처기업부 장관으로 그리 발탁이 되죠. 역시 경자년 역시 금생수에서 물과 관련이 있는 해에 그런 경사스러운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분 사주는 시주는 알 수 없습니다만, 시주는 역시 그 화기 내지는 목기로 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추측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분 사주는 신왕 편인격으로 보는 것이 현재 어떤 그 지나온 과거 경력 또는 그 살아온 그 삶과 비교해서 보면은 어, 타당하다고 그렇게 볼 것, 그렇게 볼 것입니다. 따라서 어, 신왕 편인격으로 보게 되면은 어, 역시 그 용, 대운의 흐름도 보게 되면 해자축 수국하고 신유술 금국으로 육십사 세 되는 해까지는 상당히 그 대운의 흐름이 좋죠. 좋고 그 다음 육십사 세 이후에는 사오미 화국으로서 썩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분은 아마 그 현재 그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면은 어, 거기서 그 정치 행위는 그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측은 해봅니다만, 일단은 현재 운이 에, 육십, 육십 세, 육십일 세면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에, 신, 신미대운이면은 사업 신유술, 아, 신유술 금국으로서 현재 그 대운의 흐름은 아, 금국에 닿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운의 흐름도 상당히 좋으면서 또한 그 어, 운세도 보게 되면 신축년에 신축년의 임진월이죠. 그 보, 보선을 치르는 날이 십육, 신축년의 임진월이면은 여기 어찌 그 자축 합토는 어, 토기라고 봐도 물입니다. 물과 같은 성질이고, 에, 또한 그 여기 그 축토 임진월이죠. 임진월이면 역시 자진합수에서 또 수기를 그렇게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세운이나 세운이나 월운이 상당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분은 그 용신과 보합되는 거는 해에 그 보합되는 운이 다 운에 닿고 있고, 이 오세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나 금년 운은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선거의 어떤 결과도 현재로서는 어, 오세훈 후보가 상당히 그 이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앞서고 있다고는 어, 볼 수 있습니다만, 결과는 아마 그 그렇게 쏙 좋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그 박영선 후보가 승자가 아닐까 하는 그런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다만 그, 그 여론상으로 보는 경우에는 역시 그 이십 퍼센트 이상 그래 포인트 이상 그 오세훈 후보가 앞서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위험성이 있는, 또한 그 위험 부담이 없는 어, 그런 사주 풀이기는 합니다만, 다만 그 사주상으로 보는 경우에 용신과 부합되는 운은 오세훈 후보의 운은 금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내년 같은 경우에는 임인년이면 정임 합목하죠. 정임 합목에서 목생화하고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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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목 자체가 목생화하죠. 목생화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작년, 내년 같은 경우에는 좋은 운세입니다. 이 대운의 흐름이 좋고 좋다고 해도 역시 그 일 년에 관련해서 보면, 보면 그 일 년 군저인 그 세운의 운이 많이 그 좌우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어떤 그 사주를 보게 되면은 어, 그런 부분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금년 그 보선과 관련해서 보면은 역시 오세훈 후보에게는 그래 쏙 좋지 않은 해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아, 어, 보선의 어떤 그런 결과는 박영선 후보의 승자, 승이 아닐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